안녕하십니까? 김중배 뉴스센터의 김중배입니다. 지금 한국과 일본은 첨예한 갈등 구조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지난 2일 아베 신조 총리는 각의를 열고 한국을 수출심사 우대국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하는 수출무역관리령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 개정안은 오는 7일 공포되어 28일부터 시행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 일본이 화이트 국가 혜택을 받는 27개국 중에서 특정 국가를 제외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동안 한국에 수출하던 일본 기업들은 3년마다 한 번씩 일반 포괄 심사를 받아왔으나 개정안이 시행되면서 매번 수출할 때마다 일본 정부의 허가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각의 결정이 내려진 후에 열린 정례 브리핑에서 이번 조치는 한일 관계에 영향을 주려는 것을 의도하지 않았다면서 대항 조치도 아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 이번에 수출 운용 방식을 수정한 것은 우대 조치를 철회해서 아세안, 대만 등 다른 아시아 국가들과 같이 취급하는 것으로 금수 조치가 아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일본 각의는 이날 국제사회의 보복조치 논란을 의식을 해서 화이트 국가 명칭을 폐지하고 수출을 통제 체제 가입 및 수출관리 실태에 따라 A, B, C, D 네 그룹으로 국가들을 분류했고 기존의 화이트 국가 26개의 나라는 A그룹으로 편입했습니다. 한국은 B그룹에 포함시켰다고 합니다. 이번 조치에 대해서 외신들은 다양한 시각의 논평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우선 AP통신은 일본 수출 통제와 강제징용 판결 문제로 비등점이 이른 양국의 적대감에 기름을 부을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또한 뉴욕타임즈는 이번 조치는 한국에서 전 세계에 공급되는 주요 전자부품의 흐름이 방해받을 수 있다는 공포심을 불러일으켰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워싱턴 포스트는 동북아의 한미일 3국 간의 안보협력이 위협받게 됐다고 논평했습니다. 한편 블룸버그 통신은 일본이 믿을 수 있는 수출 대상에서 한국을 제외한 것은 전례 없는 일이라고 말하고 일본의 결정은 한일 간 긴장을 더 고조시키며 안보 협력과 글로벌 공급망을 훼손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한편 우리 정부에서는 8월 2일 일본 아베 내각이 한국을 화이트리스트 국가에서 제외하는 결정을 내린 즉시 청와대에서 긴급 국무회의를 개최하였습니다. 우리나라 국무회의에서는 외교적 노력을 거부하고 사태를 더욱 악화시키는 대단히 무모한 결정을 내렸다고 하면서 깊은 유감을 표시했으며 결코 좌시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국무회의에서는 이번 정부 들어 처음으로 생중계를 실시했습니다. 한편 문재인 대통령은 이날 국무회의에서 앞으로 벌어질 사태의 책임은 전적으로 일본 정부에 있다고 분명히 경고한다. 이어서 우리 역시 맞대응할 수 있는 방안들을 가지고 있다면서 부당한 조치에 대해 상응하는 조치를 단호하게 취해 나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다시는 일본에 지지 않을 것이라며 승리의 역사를 국민과 함께 또 한 번 만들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김현종 국가안보실 2차장도 이날 별도로 브리핑을 가지고 일본 조치는 한국의 미래 성장을 저해하려는 의도가 다분하다는 점에서 매우 실망스럽다고 언급하고 우리 수출이 증가하면 일본으로부터의 수입이 동시에 증가하는 가마우지 경제체제로부터 탈피해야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일본이 우리를 백색 국가에서 배제한 것은 우리에 대한 공개적인 모욕이라고 말하고 외교부 조세영 1차관 역시 이날 나가미네 야스마사 주한 일본 대사를 불러서 우리 국민은 일본을 더 이상 우호국으로 생각할 수 없을 것이라며 강력하게 항의를 했다고 합니다. 이날 홍남기 경제부총리는 우리 대응책을 설명하는 별도의 브리핑을 갖고 우리도 일본을 백색 국가에서 제외해서 수출 관리를 강화하는 쪽으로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정부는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제외 조치가 시행되는 오는 28일까지 또 다른 단계별 대응 조치를 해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 지소미아 파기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이날 여야는 본회의를 열고 일본의 경제보복 규탄 결의안을 만장일치로 채택했습니다. 이 결의안은 일본의 보복 철회를 요구하면서 한일 정부가 외교적 해결에 나설 것을 촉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처럼 한일 양국이 강력하게 대치하면서 1965년 한일 국교 정상화 이후에 이루어졌던 양국 관계가 심각한 변곡점을 맞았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외교와 안보 분야의 전문가들은 한일 양국 정부는 지난 54년간 이어온 관계를 이전처럼 유지할 생각이 없는 것 같다고 말하면서 한미일 공조가 약해진 틈을 중국과 러시아가 파고드는 등 한반도의 정세가 시계제로 상태로 빠져들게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이와 같은 보도들을 종합을 해볼 때 한국과 일본의 외교관계는 앞으로 당분간 심각한 대치 국면을 이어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기업들은 일본에서 수입하던 소재들을 미리 확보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하고 있으며, 알려진 바로는 차량용 배터리는 1개월, 반도체는 2개월 후에 소재가 모두 소진이 되어 위기를 맞을 가능성이 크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상 김중배 뉴스센터에서 김중배 알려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